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귀한 말씀입니다. 어떤 분에게 꽃다발이 배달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배달된 꽃은 축 처져 있었고 먼 길을 온 티가 났습니다. 제품 설명서에 보니까 신선한 냉수로 소생시키라고 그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러면서 우선 꽃줄기 끝을 잘 다듬어서 꽃이 물을 더 쉽게 흡수할 수 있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과연 그 꽃들이 다시 생기를 되찾게 될까요? 다음 날 아침에 그 해답을 얻게 됐습니다. 꽃다발은 생전 처음 보는 꽃들인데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신선한 물이 모든 것을 변화시킨 것이죠. 예수님께서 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과 성도들에게 물이 의미하는 바를 생각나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했더니 그 여자가 우물에서 길어온 물을 마시겠다는 뜻을 밝혔을 때 주님은 여인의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부탁에 놀랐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 그랬죠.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에 만일 네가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분에게 구하실 것이고 그분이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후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삼십팔 절에 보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나 나중에 받을 성령을 가르쳐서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은 오늘 삶에 지친 우리를 역시 소생시켜 주십니다. 주님은 생명이시고 우리 영혼에 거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소생시켜 주십니다. 바로 오늘 이 생수를 여러분도 많이 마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어떤 부분이 메마르고 지금 현재 건조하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무엇이 예수님께 생수를 달라고 간구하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나요? 사랑의 주님, 삶에 지치고 영적으로 목마를 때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수와 같은 성령의 은혜를 주심 감사드립니다. 아멘.